기쁨의 열매. 하늘의 음악을 듣기 원한다면 먼저 내 심령을 정숙하게 하고 내 모든 감각을 진정시켜라. 내 오감은 물질적인 세상과 교통하는 수단이며 내 안에 있는 생명과 주변 물질 세계를 이어주는 고리이지만 내 영과 교통하기를 소망한다면 그 관계를 단절해야 하느니라. 그것들이 도움이 되기는커녕 방해가 되기 때문이라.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보아라. 그들의 장점을 사랑하라. 네가 그들에 비해 실로 보잘것없는 인간임을 깨달아라. 사랑과 웃음으로 네 작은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라. 연못에 돌을 던지면 잔물결이 일어 수면 전체에 퍼져나가듯 네가 기뻐할 때 그 기쁨이 인간의 모든 예상과 예측을 초월하는 넓은 동심원을 그리며 세상에 퍼질 것이라. 내 안에서 기뻐하라. 그 기쁨만이 영원함이라. 그 기쁨은 수백 년이 지난 후에도 귀한 열매를 맺게 되리라.